빠밤 빠밤. 저는 팔백사 호고요. 여기 팔백사 호 보이시죠? 롤리 롤리 롤리팝 롤리바 호텔입니다. 여기 문을 열었고요. 으쌰. 일단 이거 좀 넣겠습니다. 그러고 들어오고요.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좀 어둡죠? 빨리 불을 켤게요. 네, 이렇게 불을 켰습니다. 어, 이게 방입니다, 여러분들. 티비 있고 이렇게 물 하는 거 있고 여기 욕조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이겠죠? 네. 에어컨이 이렇게 있습니다. 티비 크고 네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아침은 여섯 시 반부터 먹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여기까지 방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